이정후가 일 대 삼으로 뒤지는 상황, 주자 만루 상황에 타석에 들어서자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는 이정후의 이름을 연호하며 모두 일어나 이정후의 타격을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Table. Giants catch a break.
그러나 이정후를 상대하는 바뀐 투수 제이크 버드는 방어율이 영 점대로 삼진을 스물여섯 개를 잡아내는 그야말로 메이저리그 최고 수준의 투수라 이정후가 이번에도 삼진을 당할 것이라 몇몇 팬들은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가 제이크 버드의 공을 받아치며 안타를 만들어내자 이 장면을 본 샌프란시스코 홈팬들은 열광하며 미쳐 날뛰기 시작했고 현장 중계진조차 이정후의 바로 저런 모습이 그가 메이저리그 최고 수준의 타자임을 입증하는 것이라고 말해 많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정후의 맹활약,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사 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콜로라도 로키스와 홈 사 연전 중 세 번째 경기에서 맞붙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일 차전을 삼 대 사로 역전패를 당한 것을 이 차전에서는 사 대 영으로 갚아주면서 시리즈 전적 일 승 일 패로 균형을 맞춘 상황인데요. 이정후는 앞선 경기에서 삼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며 팀 승리에 일조했지만 일부 매체에서는 이정후의 장타, 즉 이 루타가 사라졌다고 물어뜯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리그 탑레벨의 타자들은 감이 좋을 때 한 경기에서 삼 안타, 사 안타를 몰아치고 감이 좋지 않을 때는 한 경기에 꾸준하게 한 개의 안타를 치면서 타율을 유지한다고 말하면서 이정후가 어제 친 안타는 잘 맞은 타구로 타구 속도가 백 마일이다. 한 시즌 백육십 경기 내내 좋은 타격감을 유지하는 타자는 없다. 경기마다 일 안타를 치며 삼 할대를 유지하고 있고 이 루타를 열한 개 치며 리그 전체 공동 일 위면 굉장히 잘하고 있다. 오타니도 지금 삼 할대를 못 치고 있는데 완전히 생트집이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이날 샌프란시스코를 상대하는 콜로라도 로키스의 선발 투수는 브래들리 블레이락으로 우완 투수이며 이번 시즌 승리는 없고 일 패, 방어율은 십 점 이구입니다. 현장 중계진은 좌타자를 상대할 때는 바깥쪽으로 스플리터를 결정구로 쓰며 그 외에 체인지업이나 슬라이더를 간간히 섞어 쓰며 다양한 변화구를 쓴다. 그러나 제구가 좋지 않아 볼넷도 많은 편이기 때문에 이정후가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투아웃 주자가 없는 일 회 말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서자 앞에 타석에서 실망한 샌프란시스코 홈팬들은 정우리 찬트를 부르며 이정후의 맹활약을 기대했는데요. 블레이락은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를 팔십팔 마일짜리 커터를 스트라이크존 아래쪽에 꽂아 넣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초구부터 스윙을 하며 커트해냅니다.
현장 중계진은 이정후를 상대하는 투수들의 특징은 초구를 저런 식으로 평소에 거의 던지지 않는 구종을 선택한다고 말하면서 이정후가 볼카운트 싸움에 능하기 때문에 불리한 볼카운트에 몰릴 것을 대비 결정구를 최대한 숨기는 투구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정후를 집중 견제한다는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블레이락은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이 구를 팔십이 마일짜리 커브를 스트라이크존 아래에 절묘하게 들어오게 제구, 이것을 이정후가 퍼올렸지만 힘있게 뻗어나가지 못하면서 아쉽게 외야 플라이 아웃이 되고 맙니다. 블레이락은 방어율 십 점 이구라는 성적과는 달리 스플리터를 주 무기로 앞세우며 브레이킹 볼로 샌프란시스코 타자들을 삼진으로 연이어 돌려세우며 영의 행진을 이어가는 미친 호투를 펼치며 삼 회까지 솔로 홈런으로 내준 일 점만으로 샌프란시스코 타선을 막아내었습니다. 이정후는 사 회 초 노아웃 일 루 주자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섭니다. 블레이락은 초구를 팔십오 마일짜리 커터를 스트라이크존에 넣었지만 이정후는 이것을 그냥 지켜봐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현장 중계진은 이정후가 초구를 지켜보는 것을 보고 말들이 많은데 자신이 기다리는 공이 아닐 경우에는 섣불리 건드렸다가 내야 땅볼이 나오면 병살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켜보는 게 맞다고 설명했습니다. 블레이락은 초구 커터를 이정후가 지켜보자 커터를 이정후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해 이 구를 팔십사 마일짜리 커터를 높은 쪽으로 던져 유인해보지만 이정후가 이것을 속지 않고 그냥 흘려보내 원앤원이 됩니다. 블레이락은 원앤원에서 결정구로 팔십사 마일짜리 커브를 스트라이크존 아래쪽에 살짝 걸치게 제대로 제구를 해서 던지고 이것을 이정후가 놓치지 않고 커트해내며 투 스트라이크 원볼 상황이 되는데요. 블레이락은 투 스트라이크 원볼이라는 유리한 볼 카운트에서 사 구째 팔십이 마일짜리 바깥쪽으로 뚝 떨어지며 빠지는 커브볼을 던지고 이것을 이정후가 허리가 빠진 상태에서 툭 갖다 댄 것이 삼 루수 내야 땅볼이 되면서 아웃이 되는데요. 현장 중계진은 저런 것이 코스가 좋아 빠져주면 이정후가 감각을 찾는데 도움이 될 텐데 아쉽다고 말하면서 이정후가 워낙 빠르니까 일 루에서 아웃이 되지 않았다. 다시 찬스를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콜로라도는 육 회 초에 삼 실점을 하며 일 대 삼으로 역전이 된 상황에서 선발 투수 블레이락이 연속으로 볼넷을 두 개 내주면서 급격히 난조에 빠지며 강판을 당합니다. 바뀐 투수 제이크 버드는 십구 이닝 동안 방어율이 무려 영 점 구오이며 삼진은 스물여섯 개를 잡아내는 무시무시한 불펜 투수인데요. 그러나 볼넷을 내주며 주자만루 상황에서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는 정우리를 외치며 모든 팬들이 자리에 일어나 이정후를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Table. Giants catch a break.
현장 중계진은 제이크 버드의 방어율이 영 점대인 대단한 투수이지만 이정후는 육 회 타율이 사 할 사 푼 사 리인 타자다라고 말하면서 메이저리그 최고 레벨의 구원 투수를 상대로 이정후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심판은 이정후가 타석에 늦게 들어왔다며 원 스트라이크를 선언해버려 타석에서 공을 치기도 전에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이 되지만 이정후는 흔들리지 않고 타석에서 침착하게 준비를 합니다. 제이크 버드는 초구를 구십오 마일 싱커를 스트라이크 아래쪽으로 제구해 정확하게 꽂아 넣었고 이정후는 이것을 그대로 받아치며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를 때려 일 타점을 기록해 이 대 삼까지 따라가는데요. 이 장면을 본 홈팬들은 이정후의 타격에 대해 난리가 난 상황이 되고 현장 중계진 역시 이정후가 상대 투수의 초구를 그대로 노리고 들어갔다고 말하면서 배트 중앙에 정확하게 맞은 정말 좋은 타구라고 말했습니다. 중계진은 이어 상대 투수들이 이정후를 분석하며 약점을 노리고 투구를 하면 몇 타석은 이정후가 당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그러나 이정후는 곧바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고 초구를 노리고 들어와 바로 안타를 만들어낸다. 이런 대응 능력과 순발력 때문에 이정후가 대단한 타자라고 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후속 타자 사 번 맷 채프먼이 만루 홈런을 때리면서 샌프란시스코는 삼 대 육으로 앞서 나가며 승부를 실질적으로 결정지어버리는데요. 이정후는 육 대 삼으로 앞서는 칠 회 말 투아웃의 주자 만루 상황에 다시 들어옵니다. 바뀐 투수 지미 허겟은 초구를 바깥쪽 스트라이크존에 정확하게 걸치는 팔십오 마일짜리 스위퍼를 던져 원 스트라이크를 잡는데요. 이정후가 초구를 지켜보자 허겟은 칠십구 마일짜리 커브를 스트라이크 존 안에 꽂아넣고 이것을 이정후가 받아치지만 아쉽게 중견수 플라이 아웃으로 물러나게 됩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정후의 맹활약 덕분에 경기를 역전하며 육 대 삼으로 승리, 위닝 시리즈를 이어가며 상승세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